I can remember as a child back in Liberty, Texas, at 131 Navigation Street.
자, 그러나 자유주의 신학은 이미 19세기 말부터 여러 사람들의 비판을 받기 시작해요. 덴마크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 여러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이 실존주의 아버지로 알려져 있죠. 나중에 아프리카에서 의료 자원봉사를 해서 유명해진 슈바이처 박사도 사실 독일의 되게 유명한 신학자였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자유주의 신학이나 성경 고등비평이 만들어낸 기독교를 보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19세기 독일 대학에 있던 19세기 독일 신학자들이 꿈꾸던 자화상을 예수님으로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무슨 뜻이에요? 19세기식 내가복음이 여기서 다시 또 등장한 것입니다. 내가복음이. 그리고 이런 불만은 특별히 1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유럽에서 폭발합니다. 당시 많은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수백만의 유럽인들을 파괴와 살육으로 몰아간 전쟁 앞에서 정부의 홍보, 대사 역할밖에 하지 못해요. 이를 보고 분노한 젊은 목사 한 사람이 로마서 주석이라고, 그러니까 로마서 주석인데 거기 설교집 같은 그런 책을 통해 이 자유주의 신학자들을 막 엄청나게 비판을 합니다. 활화산같이 그 비판을 쏟아내요. 이 사람의 이름이 그 유명한 칼 바르트입니다. 칼 바르트. 이 사람은 스위스, 뭐 독일 사람은 아니었고 사실 스위스 출신으로 노동운동에 관심이 많았던 목사님이었어요. 근데 이분은 어쨌든 자유주의 신학을 따르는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제대로 붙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꼬라지가 됐다라고 비판을 했던 것입니다. 자, 아까 얘기 드린 대로 이제 이 칼바르트의 주장은 당시에 큰 반향을 일으킵니다. 근데 재미있는 것은 이 칼바르트의 주장을 이제 이렇게 표현하는 말이 신정통주의다 이렇게 표현드렸죠. 신정통주의. 아니, 정통주의면 정통주의, 그러니까 정통으로 돌아가자는 얘기면 얘기지 왜 신정통주의라고 불렸을까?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요, 바르트가 정통신학, 특별히 칼빈주의 신학으로 돌아가려는 그런 운동을 펼친 사람이었지만 적어도 성경을 보는 관점에서는 전통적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성경을 보는 관점에서는 성경 고등비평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신전통주의 운동을 같이 한 다른 사람에 비해서 칼 바르트는 훨씬 더 보수적이고 훨씬 더 전통신앙의 내용들과 같은 교회 이야기들을 많이 해서 칼 바르트 자신도 자기를 다른 어떤 그 주변 사람들과 비슷한 한 카테고리로 치는 걸 되게 싫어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나 칼 바르트나 공통분모가 있다는 거예요. 성경 고등비평, 다시 말해 성경을 있는 그대로 우리가 지금까지 받아온 그 성경의 고백들을 신뢰하고 받아들이는 태도에 있어서는 훨씬 더 회의적인, 부정적인 입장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감정, 이성, 인간 중심으로 신앙을 다시 풀어가는 자유주의 신학은 비판했지만 신학을 다루는 방법, 연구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여전히 계몽주의, 이성주의, 과학을 기준으로 이 일을 하려고 했다는 뜻이에요. 바로 이 때문에 좀 보수적인 신학교지만 미국의 이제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의 변증학자 중에 반틸이라고 하는 유명한 분이 계신데 이분은 이렇게까지 표현해요. 좀 과격한 표현인데 신정통주의는 양의 가죽을 쓴 늑대다. 왜? 겉으로 보기엔 되게 전통적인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신앙의 진짜 중요한 성경의 권위를 제대로 붙드는 일들을 하지 않기 때문에 도리어 우리에게 더 큰 해를 더 헷갈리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뜻입니다. 반틸은 좀 과격한 사람에 속하니까 여러분이 이해를 좀 해주실 필요가 있는데 이 평가 자체에는 사실 중요한 포인트가 들어 있습니다. 어쨌든 바르트와 신정통주의가 선택한 방법은 이후에 벌어진 상황에서는 교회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게 됩니다. 무슨 말인가 하니 이제 저희는 지금 포스트 모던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포스트 모던 시대는 어쨌든 우리가 8강 됐을 때 다시 한번 얘기를 쭉 하겠지만 진리가 존재한다는 것 자체를 부정하는 시대예요. 사람들이 진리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분위기 안에서는 성경의 권위가 무너지면, 성경이라고 하는 중심에 대한 확신을 잃어버리면 신앙을 지키는 것이 거의 불가능해져요. 그래서 성경의 권위를 지키는 게 그렇게 신앙에서 중요합니다. 실제로 이후에 이제 유럽 교회는 사실 이제 칼 바르트의 신정통주의 때문에 다시 또 이렇게 부흥이 될 수 있을 뻔했다가 급속도로 힘을 잃어가요. 그래도 지금 유럽 여행을 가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많은 지역 교회들이 지역 동네 문화원, 박물관, 식당, 어떤 경우에는 장례식장으로 주로 사용되는 시기입니다. 실제로 이후에 이제 이 교회 역사를 보면 이후에 교회의 어떤 역동성, 교회의 부흥을 계속 이어나간 이들은 계몽주의를 이렇게 수용하거나 무조건 받아들인 이런 그룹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계몽주의하고 막 싸우거나 긴장감 관계를 유지하던 그룹에서 주로 등장을 합니다. 이 얘기가 다음 시간하고 다다음 시간에 저희가 다룰 주제이기도 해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역사 이야기로도 이제 자유주의 신학에 대해서 대강 얘기가 쭉 나왔는데 정확히 목사님 자유주의 신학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치기 전에 자유주의와 복음주의를 간단히 비교해 드리고 얘기를 마치려고 합니다. 자유주의 신학과 복음주의 신앙이 뭐가 다른지를 보기 위해서 도움이 되는 책 한 권을 제가 뽑아봤어요. 1988년, 벌써 꽤 오래됐는데 여러분도 들어본 적이 있을 유명한 복음주의 설교자 존 스토트와 또 우리는 잘 모를지 모르지만 영국에서는 되게 존경받고 유명한 자유주의 신학자였던 데이빗 에드워드가 서로 대담을 한 뒤에 책을 냅니다. 그 책이 바로 한국말로도 번역돼 있어요. 복음주의가 자유주의에 답하다. 영어로는 Evangelical Essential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에 보면 이 자유주의자, 복음주의자의 대표자들이 서로 우리가 어떤 부분에서 의견이 다른지를 비교하는 내용들이 잘 설명되어 있어요. 이 책에 보면 크게 6가지 분야에서 다르다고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 복음의 능력, 복음이 뭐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이 다르다는 거예요. 두 번째, 성경의 권위, 성경이 얼만큼 신뢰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생각이 다르다는 거예요. 세 번째, 십자가의 구속. 우리가 정말 십자가같이 끔찍한 그런 행위가 필요할 만큼 죄인이냐 아니냐 갖고 생각이 또 다르다는 거예요. 네 번째, 예수님의 기적. 특별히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기적들을 받아들여야 되나 말아야 되냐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윤리 문제. 도대체 기독교에서 윤리가 뭘 의미하냐에 따라서 의미하냐에 관해서 자유주의와 복음주의는 의견이 달리한다. 마지막으로는 종말론과 최종적인 구원에 관해서도 관점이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중에 여러분 혹시 기회가 되시면 이 책을 읽어보시면 우리의 신앙이 뭐가 우리가 중요한, 진짜 우리 신앙 중에 중요한 파트인가를 구별하는 데도 도움이 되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이 책을 보면서 야, 진짜 존 스토트가 신사구나 라고 하는 인상을 받게 됐습니다. 사실 그 성공회에는 뭐 복음주의자, 뭐 자유주의자, 뭐 우리가 이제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고교회주의자, 다양한 그룹들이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 다양한 사람들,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과 되게 나이스하게 신사적으로 대화하는 모습들이 여기에서 잘 나타나요. 이런 것은 저희가 좀 배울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에서는 존 스토트가 복음주의자들에게 많은 영향을 미쳤지만 존 스토트의 얘기에 동의하지 못하는 어떤 부분들을 지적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뭐 존 스토트가 모든 복음주의자를 대표한다고 말하기는 어렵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제 개인적으로 판단은 이 책만큼 복음주의와 자유주의의 생각들을 잘 비교할 수 있도록 설명한 책이 존재하진 않아요.
어쨌든 에드워드 얘기부터 시작합니다. 이제 자유주의 신학자예요. 에드워드는 자유주의 신학이 믿는 내용들을 아까 말한 6가지, 6포인트를 따라 이렇게 하나씩 설명합니다. 첫 번째, 인간은 하나님 아버지 아래 한 형제 자매이며 예수님은 주로 이런 관계에 필요한 윤리 모델로 오셨다. 예수님이 윤리 모델로 오셨다는 거예요. 두 번째, 성경도 이성과 과학에 맞춰서 이해해야 된다. 거기에 맞지 않으면 우리는 그걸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세 번째, 십자가 구속이 말하고 있는 인간의 끔찍한 죄의 상태, 이것은 너무 너무 부정적인 태도다. 인간의 죄, 이거 너무 과장된 얘기다. 인간은 잘 이제 혼자서 자기 자신 개발시키고 열심히 애쓰면 누구나 다 더 나아지고 선해질 수 있다. 원죄, 죄 이런 얘기 너무 하지 말아라. 네 번째, 성경이 증거하는 예수님의 신성, divinity, 부활 혹은 기타 초자연적인 현상들은 과학으로는 설명이 안 되니 이것은 사실이 아니다. 이것은 어떤 상징 같은 거로만 받아들여야 된다. 다섯 번째, 종말이나 지옥 같은 이야기는 중세 때나 어울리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얘기도 역시 그냥 상징으로 받아들여서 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서로 더 조심하며 살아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얘기해주는 메시지에 불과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맞서 존 스토트는 뭐라고 이제 반박을 할까요? 한번 살펴봅시다. 존 스토트는 복음주의 신학의 내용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리스도의 오심은 단순히 윤리적 모델이 아니고 하나님의 창조 회복이라는, 그러니까 우리의 본질을 다루시고 본질을 회복하시려는 이야기의 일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리, 뭐 행위 이런 얘기가 핵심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를 바꾸시는 것, 세상 전체를 바꾸시는 게 하나님의 포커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성경의 권위를 무시하면 기독교 전체가 흔들리기 때문에 이건 타협의 여지가 없다는 거예요. 성경의 권위에 대해서는 타협의 여지가 없다. 세 번째, 십자가의 구속은 복음의 중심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죄의 문제는 십자가 메시지의 중심이다. 그리고 그렇게 얘기가 될 만큼 인간의 죄는 여전히 심각하고 끔찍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네 번째는 기적이나 초월 같은 것을 부정하는 관점은 이게 과학을 너무 과신하는, 과학도 한계가 있다는 것을 무시하는 그런 교만한 모습이다라고 비판을 합니다. 다섯 번째는 부활, 종말, 심판에 대해서 말하는 성경의 이야기는 사실이며 이것들이 없다면, 이것이 사실이 아니라면 죄송하지만 신앙 자체가 무의미하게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누가 한 얘기죠? 사도 바울이 그 얘기를 했잖아요. 부활이 없으면 저와 여러분이 믿는 게 뭐라고요? 가장 불쌍한, 우리가 불쌍한 사람이 될 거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 책의 이제 마지막을 쭉 보면, 마지막 섹터를 보면, 존 스토트가 복음주의가 무엇인가를 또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정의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존 스토트에 따르면 복음주의는 두 가지를 믿는 기독교다, 두 가지를 강조하는 기독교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첫째는 성경 자체의 증언을 이성이나 과학보다 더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게 복음주의 신앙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이 말하는 죄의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것. 그게 복음주의 신앙이라는 거예요. 다른 것들은 좀 입장이 다를 수 있고 다양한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적어도 이 두 가지 문제에 있어서는 compromise 될 수 없다, 타협될 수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내용들은 사실 뭐 지금 저희가 하는 강의 전체가 다 그렇지만 또 한 토픽 갖고 얘기하면 그거 갖고 몇 시간씩 얼마든지 몇 시간씩 해도 부족한 내용들이긴 하지만 여러분 지금 이 5가지 포인트만 보셔도 대강 복음주의와 자유주의의 차이를 눈에 대강 눈치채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여기서 우리가 인정해야 될 것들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 자유주의를 따르는 사람, 자유주의 신학을 신봉하는 사람들을 무슨 어쨌든 그 사람들도 나름대로 계몽주의 도전 앞에서 신앙을 옹호하려고 했던 사람이란 것을 저희가 인정해 줄 필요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인정해 줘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경 고등 비평도 아까 말한 굉장히 근본적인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연구를 통해서 지금 우리가 성경의 배경과 성경의 어떤 내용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많은 정보들을 또 만들어내기도 했어요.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이들은 계몽주의를 받아들여 기독교를 살리려고 했지만 자신들의 의도대로 계몽주의자들을 신앙으로 설득하기보다는 어떤 결과를 낳았어요? 전통 기독교를 새로운 종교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바로 이 때문에 이제 구 프린스턴 신학의 계승자라고 자부했던 아까 얘기했던 이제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의 교수 메이텐 같은 사람은 이렇게까지 말해요. 자유주의 신학은 기독교가 아니다. 다른 종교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우리가 특히 이제 그 근본주의 얘기할 때 대결 파트를 얘기하는 다다음 시간에 그 강의에서 얘기 드리겠지만 우리 한국 교회는요, 이 웨스트민스터 계열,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구 프린스턴 신학이라고 부르는데 이 영향을 많이 받은 이들에 의해서 한국의 영향을 받은 선교사들에 의해서 한국의 장로교가 섰기 때문에 한국 장로교는 일반적으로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그래서 대놓고 자유주의 신학을 따르는 그런 교회는 뭐 거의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정작 문제는 겉으로는 그렇게 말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신학 교육에선 자유주의적 영향, 성경 고등비평의 영향들을 너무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런 자유주의 신학적 경향을 가진 신학자와 목회자들이 여전히 굉장히 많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계적으로 자유주의 신학은 특별히 학계에서, 대학에서 굉장히 영향을 여전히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위기에서 훈련된 교육자들 중에는 겉으로는 전통적인 신앙 고백과 예배 방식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도 그들의 얘기, 그들의 설교, 그들의 가르침 속에 깊이 들어가 보면 점점 더 자유주의 신학적인 요소들이 발견될 때가 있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사실 신앙과 신학을 다루다 보면요, 복음에 대한 확신이 제자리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진리가 더 이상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런 메시지가 전파되는 곳은 그곳이 수만 명이 모인다 할지라도 그냥 좋은 심리치료소, 괜찮은 교양교육소, 돈 많은 사회복지센터에 불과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자유주의 신학을 불편해하는 이유가 좀 다른 데 있습니다. 저는요, 계몽주의가 말하는 인간상을 도저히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 그 계몽주의, 이성적이고 진보적인 인간이 우리가 다 공부 더 열심히 하고 더 똑똑하게 뭐 연구하면 이 세상의 모든 문제를 풀고 모든 모순들을 해결하고 이 땅에 유토피아를 만들 수 있다는 그런 사고방식이 설득력이 없다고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왜? 제가 보기에는 성경이 말한 대로 인간은 죄에서 점점 더 헤매고 그 수렁 속으로 더 깊이 빠져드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복음이 있는 그대로의 메시지가 이 시대에 충실히 선포되고 그것의 근거가 되는 성경이 충분히 신뢰받지 못하면 저와 여러분은 소망이 없습니다. 소망이 없어요. 특히 이 시대에 인간이 성취한 과학, 기술, 산업, 수많은 업적에 취해서 많은 인간들이 우리의 진짜 한계를 자꾸만 잊고 있어요. 우리의 추한 모습들을 자꾸만 까먹고 있다는 것입니다. 날이 갈수록 더해가는 국가 간의 무기 경쟁, 그리고 온난화의 위기의 경고 속에서도 우리는 여전히 엄청난 자연 파괴와 낭비와 그리고 새로운 기술에 취해서 저와 여러분의 직장이 없어지고 있는데도 아무런 생각 없이 그 흐름에 그냥 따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전에도 얘기 드렸지만 계몽주의, 과학, 사회혁명, 산업혁명 모두 참 인간의 위대함을, 하나님의 형상을 갖고 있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위대한 면들을 많이 보여주는 그런 사건들이기도 하지만 이 사건들은 동시에 인간이 여전히 벗어날 수 없는 한계, 죄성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때문에 인간의 죄와 하나님의 선하심을 선포하는 성경의 증언은 더 신뢰되어야 되고, 우리가 성경의 일부분들이 잘 이해가 안 된다 할지라도 그 말씀을 신뢰로 대하며 기대로서 대하는 그 자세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또 질문할 수 있겠죠. 목사님, 자유주의 신학의 위협에 우리가 어떻게 상대해야 됩니까? 자유주의 신학을 하는 사람을 다 찾아내서 그 사람을 뭐 발언 본색에서 싸우고 그 사람과 맞짱 뜨고 뭐 논쟁 벌여야 됩니까? 여러분, 그건 덕도 안 되고요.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게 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실용적이지도 않아요. 도리어 우리가 할 수 있는 더 쉬운 방법, 정말 해야 될 건 따로 있습니다. 전통신앙 고백과 성경에 더 깊이 들어가는 노력을 하는 것 외엔 다른 답이 없다는 거예요. 저희는 가만히 있으면 시대의 유행과 내 입장에 따라서 복음을 계속 타협하고 짜맞추고 합리화시키는 일들을 합니다. 그것을 계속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원래 사도들이 가르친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고하고 증거한 내용으로 읽고 이를 내 삶의 기준과 하나님의 도전으로 받아들이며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적인 자기 점검, 자기 갱신을 위해서 말씀과 씨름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중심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혼자서 하기 쉽지 않아요. 그래서 교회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교회의 전통들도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의 고민과 노력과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서 여러분 사도신경, 교리문답들, 또 이런 무지무지 긴 교회사 강의 같은 것들도 참고 또 들으시는 것들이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노력이 계속될 때 우리의 신앙은 비로소 이 시대에 끌려다니지 않는, 흡수되지 않는 중심을 잡은 신앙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영국의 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지금도 그렇지만 세계 최고의 명문이라는 이제 캠브리지 대학에서 공부를 하고, 당시 지금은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당시는 최고의 대학 선교단체였던 SCM에서 소속해서 활동을 하다가 스코틀랜드 장로교회 파송으로 1936년, 진짜 옛날이죠. 1936년 당시 영국의 지배를 받던 인도로 선교사로 나갑니다.
그는 철저하게 자유주의 신학으로 훈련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분은 특별히 인도가 독립했을 때 그때 선교사들이 이제 교단별로 만든 교회들이 쫙 있었을 거 아닙니까? 이들을 다 설득을 해서 단일 교단을 만듭니다. 교회 연합운동을 실제로 성공시켜요. 그래서 역사상 최초의 단일 교단이라고도 뭐 말하는, 사실 캐나다 장로교회가 그보다 더 빠르긴 했지만 굉장히 이제 에큐메니칼 운동으로는 선구자적인 역할을 한 Church of South India, 남인도 교단이라는 기념비적인 에큐메니칼 단일 교단을 세웁니다. 그리고 이러한 노력들을 인정받아서 영국 사람들이 사실 인도 사람들한테 특히 해방 전에는 별로 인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교단의 최초 교단장이 돼요. 총회장이. 이어서 이 사람은 1959년에는 이제 막 선교운동에서 이제 에큐메니칼 운동으로 완전히 탈바꿈한 국제선교공의회의 사무총장이 되고, 이 사람이 있을 때 이제 세계 선교공의회가 세계 교회협의회로 명칭을 바꿉니다. 그래서 세계 에큐메니칼 운동의 최고 지도자 역할들도 해요. 1974년 그는 오랜 선교사 생활을 마치고 고향 영국으로 돌아옵니다. 근데 여기서 이는 굉장한 충격에 빠져요. 왜냐하면 그가 돌아온 고향은 더 이상 기독교 사회가 아닌, 더 이상 기독교 문화가 사라져버린 고향 영국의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때부터 하나님은 자기의 동료들이었던 친구들이었던 세계 교회협의회 친구들과는 다른 길을 걷기 시작을 합니다. 당시 교회협의회 쪽 에큐메니칼 운동은 이제 이 자유주의 신학의 영향이 점점 커졌기 때문에 아예 복음 말고도 다른 것을 갖고도 구원이 가능하다는 얘기까지 하기 시작했을 때였어요. 이런 분위기에 맞서서 이 목사님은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구원의 길이라고 외치기 시작을 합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저를 변화시킨 되게 중요한 몇 권의 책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권이 바로 이 사람이 쓴 다원주의 사회와 기독교 복음이라는 책이에요. Pluralistic Society, Gospel in Pluralistic Society, 영어로 이렇게 되죠. 그리고 그때 그 사람이 만든 여러 가지 콘셉트들이 사실 이후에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유명한 기독교 변증가들의 중요한 변증 무기가 됩니다. 사실 이분은 죽을 때까지도 에큐메니칼 운동을 반대하거나 뭐 등을 돌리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교회 연합이 중요하다고 이 사람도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나 모든 이들에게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이 없음을 누구보다도 강하게 외쳤습니다. 특히 이분은 서구 계몽주의에 점령당한 서구 사회가 다시 기독교로, 복음으로 재전도되어야 된다는 것을 강조했어요.
이 74년의 영국의 모습이 어쩌면 2000년대의 한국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벌써 90년 이후에, 7, 80년 이후부터 벌어진 호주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 주인공의 이름은 레슬리 뉴비긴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근대사조에 대한 교회의 또 다른 대응 방법, 대응 모습들을 하나 또 살펴볼 것입니다. 일종의 적극적인 극복 전략이라고 저는 표현을 했는데요. 성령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한번 싸워보려고 하는 또 장렬한 전투의 이야기들을 한번 같이 나눠볼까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I can remember as a child back in Liberty, Texas, at 131 Navigation Street, at my grandmother's house, Mamie Sip Baldwin. Mama is what we called her. And I